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과 동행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 행렬을 구경하다가 얼떨결에 붙잡혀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골고다까지 억지로 억지로 갔죠. 자, 그런데 보세요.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바울 사도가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끝에 이제 인사말을 하는데 루포와 그의 어머니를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루포의 어머니를 마치 자신의 어머니인 것처럼 고백하고 있죠. 그만큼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루포의 어머니가 존경받을 만한 여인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고백했을 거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억지로 억지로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금 끌고 간 것이었지만 그 시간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와 그의 자녀에 이르기까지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런 놀라운 기회가 되었을 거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동행했던 여인들이 있었어요. 자, 이 여인들은 대부분 갈릴리 지역에서부터 예수님을 열렬히 따르던 그런 여인들이었어요. 자, 그리고 자, 여기 등장하는 백부장은 아마 예수님의 이 십자가형을 집행하기 위해서 군인들을 이끌고 이곳에 왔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몇 시간 동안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 순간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았고 그 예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자가의 길을 함께한 또 한 사람이 있었는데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국회의원쯤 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여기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빌라도를 찾아가서 당돌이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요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이 아리마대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숨겨왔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신 이때 자신의 그 실체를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는 것을 지금 사람들에게 알리고 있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보게 됩니다. 치열한 생존 게임에서 살아남기 위해 날 믿어준 사람이라도 그 뒤통수를 쳐야 했던 것처럼 자, 제자들 역시 제 한 몸 살아보겠다고 다 도망쳤습니다. 제자들이 도망치고 없는 그 빈 자리를 멀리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여인들을 비롯해서 얼떨결에 따라오게 된 구레네 사람 시몬, 그 다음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형을 집행하기 위해 그 자리에 왔던 백부장, 그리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까지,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주님을 만나게 된 이 사람들이 제자들이 도망치고 떠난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앞에서 소개한 그 오징어 게임, 내가 살기 위해서는 남을 죽여야 하는 그런 치열한 이 세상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모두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셨습니다. 생명을 내어 주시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비참한 고난을 감당해 내셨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어요.
이전의 성소라 하면 제사장들만 드나들 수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누구나 그 성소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들어가는 그 성소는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진 그 이전의 성소와는 다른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 몸이 성소가 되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앞에 새로운 길, 살 길을 열어놓으시고 그 길을 함께 걸어가자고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몸을 십자가 위에서 찢어가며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새롭고도 살 길을 우리 주님과 함께 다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